인체를 해독하는 신비한 약용탄 숯가루 이야기. 피가 흥건할 정도로 긁어대던 아토피 가려움증이 싹 사라졌다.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숯에 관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숯과 생명 채널입니다. 다음은 숯카페에 올려진 아토피가 치료된 몇 분의 생생체험 사례입니다. 세종시에 사시는 요양사 분이신데 아토피로 밤에 자고 일어나면 너무 가려워 피가 흥건할 정도로 긁었다네요. 그래서 아토피를 치료하려고 한 달에 250만 원이 드는 프로그램도 몇 달 해보고 온갖 것을 다 해보아도 전혀 안 낫고 오히려 다른 것까지 안 좋아졌답니다. 그러던 중 어떤 분이 숯 치료하는 법을 알려주셔서 숯가루를 먹고 숯팩을 만들어 밑에 차고 잤는데 밤새 전혀 가려운 줄 모르고 잤다고 합니다. 숯팩을 딱 한 번 붙였는데 너무 가려워서 피가 흥건할 정도로 긁어대던 가려움이 싹 사라졌으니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요양사 일 나가실 때도 숯팩을 차고 8시간 일하고 오신다네요. 이렇게 먹고 붙이고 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아토피가 싹 나으셨답니다. 다음은 아토피 가려움증이 이틀 만에 사라지고 우울증도 치료됐다고 올리신 분의 체험 사례입니다. 서울에서 산모 관리 일을 하시는 분인데 딸이 아토피로 우울증까지 왔다네요. 얼굴은 물론이거니와 밑까지 너무 가려워 시달렸는데 숯을 잘 아시는 분께서 숯을 소개해 주셨답니다. 그래서 숯가루를 먹고 눈 부위만 구멍을 낸 거즈를 얼굴에 덮고 그 위에 숯팩을 바르셨답니다. 잘 때는 숯팩을 기저귀 위에 올려놓고 새어나오지 않도록 한 겹을 더 끼워서 밑에 대고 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시달리던 가려움증은 하루 이틀 만에 다 사라지고 서서히 좋아지더니 1, 2주 만에 아주 완치가 되었답니다. 어릴 때부터 안 좋았었는데 고3이 되자 우울증까지 왔다니 그동안 얼마나 육적, 심적 고통을 하였겠어요. 이렇게 치료가 됐는데 어쩌다 나쁜 음식을 먹으면 슬쩍 가려운 정도라니 완치된 것이죠.
어떤 애기는 전신에 아토피가 생겨서 눈가에도 진물이 흐르고 눈곱도 끼고 머리가 팽 돌 정도로 가려워해서 너무 힘들었는데 숯가루 먹고 일주일 만에 싹 나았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손녀가 아토피가 심해 약을 먹였는데 어떤 약을 먹어도 낫지 않던 한 부위가 숯가루를 먹였더니 싹 나았다고 올리셨습니다. 아토피 환자들의 괴로움을 숯가루가 이렇게 해결해 주니 얼마나 고마운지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